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 자, 이렇게 밤 열 시 정도가 됐는데 혼자서 야간 족대질을 한번 나와봤어요. 과연 가평 그 개울에는 밤에 어떤 물고기가 나오는지 제가 좀 찾아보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자, 혼자이고 그래서 얕은 곳으로, 수심이 얕은 곳으로다가 해서 안전하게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해볼 생각인데, 그렇게 해가지고 매운탕 거리 좀 잡아가지고 매운탕 먹어본 지가 좀 오래됐어요. 그래서 내일 아버지랑 그 밭일이나 논일 좀 하고, 그리고 매운탕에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시죠. 물이, 오, 이거 꺽지다. <laughs> 완전 새끼. 자, 감싸고 들어와. 그러면 들어오지요. <laughs> 꺽지. 꺽지. 오, 꺽지, 꺽지. 아, 가평 확실히 꺽지가 많아. 요렇게 되고 톡, 끝. <laughs> 자, 끝. 잡았습니다. 아, 다른 어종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메기나 뭐 이런 것 좀. 야, 너는 산란철이냐, 뭐냐? 이렇게 좀 빵빵하냐. 아, 이렇게 수중 랜턴을 비추다. 아우, 또 꺽지야. 야, 꺽지, 너 뭐냐? 꺽지 받치니? 그냥이야, 그냥. 야, 자, 아, 어. 어, 얘네는 쏴서 살살살 달래야 돼요. 으짜. 자, 과연 제가 한 삼, 사십 분 동안 몇 마리나 잡을지. 밤에 오면은 그냥 요렇게 대고선 톡만 하면 쏙 들어와요. 아니네. 실전은 좀 틀릴 수도 있습니다. 있거든요, 여기. 여기. 자, 요렇게 대고, 자, 톡 들어와. 요, 요, 요 앞에 있죠? 자, 살살살 들어가. 어우, 들어갔다. 들어갔다. 아, 자, 잡았습니다. 두 마리 있지. 자, 이게 뭐 오랜만에 버드나무에다가 꽂아서 한번. 자, <laughs> 어렸을 때는 꿰미가 없어가지고 버드나무에 요렇게 해서, 시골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
어이구, 사이즈 괜찮네요. 어이구, 요거 한 십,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어렸을 때 요렇게 들고 다녔잖아요. 요렇게. 역시, 오, 큰 거 있다, 큰 거 있다. 오, 여기도 있네? 이거 뭐야? 족대로, 손으로 못 잡으면 족대로. 톡! 들어왔다! 들어왔다! 어디 갔니? 여기 있다. <laughs> 동사리. 좋았어. 매운탕에 먹자고. 오! 이야, 대왕 동사리다. 어, 이 손으로 잡을까? 안 돼. 야, 완전 큽니다. 오, 들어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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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, thank you. 자, 맨손에 민물의 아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사이즈 괜찮고요. 좋지요? 자, 천연 꿰미에다 끼겠습니다. 아, 오, 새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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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메기가 한 삼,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확 튀어나가야 되는데, 그럼 가슴 장화 안 입어도 막 뛰어가죠. 깊은 데도 잠수하죠. 와이프한테 욕 먹죠. 옷 맨날 비린내 냄새 난다고. 이제 와이프도 이제 그러려니 해요. 음, 어우, 다슬기 보세요. 새까만 게 다슬기예요, 이게. 야, 이게 지금, 아이고, 이게 다슬기예요, 다 지금. 엄청 많네. 아, 야, 꺽지, 꺽지, 꺽지. 손으로 도전. 야, 머리를 잡아야 된다고 했는데, 머리 앞으로 살살, 뒤를 톡톡톡 꽉 움켜쥐면 제 손이 다쳐요. 살살살. 잡히네. 오, 잡았다. 잡았다. 잡았습니다. 꺽지야, 매운탕 해먹자, 꺽지야. 여기 앞에를 막고 톡 들어왔다. 들어왔다. 대... 가평산 계곡 꺽지, 개울 꺽지. 자, 사이즈 좋고요. 자, 요런 거 보시고 포인트 그리고 뭐 하는 방법 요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그냥 장비 수중 랜턴하고 이 족대만 있으면은 돼요. 뭐 포인트랄 거 할 것도 없이 그냥 여기 흐르는 물 요런 데 가셔 하시면 됩니다.
근데 웬만하면은 야간 족대질은 추천 안 하는 걸로. 그 지역 사람이 아니면은 수심이 푹 꺼지는 데가 많아요, 가평은. 그래서 사고 날 수가 있어서 되도록이면 안 하는 걸로. 꼭지 큰 거다. 야, 안 돼. 야, 폴짝 여기 있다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안 보여. 어, 뭐야? 들어왔어? 잡았어. <laughs> 잡았습니다. 잡았어요. 좋았어. 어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요 깨미 보시면은 추억. 에, 어휴. <laughs> 야, 요것만 해도 아버지랑 한 냄비 되겠네요. 어, 요렇게. 좋아. <laughs> 바위 위에. 바위 위에 이거 보이시나요? 다슬기? 야, 이게 뭐 다슬기 몇 마리야, 이게. 야, 저, 예. 너무 많다, 지금. 어이구, 동사리가 두 마리나 있네. 가야지, 그러면. 자, 여기 보면은 요렇게 두 마리가 있습니다, 동사리. 그러면 뒤에서 톡 치고, 어, 들어왔다. 두 마리. 일 타 이 피. 일 타 이 피. 자, 얼굴 한번 보여주자. 동사리. 민물아기. 색깔 좋구요. 친구들이 밤에 혼자 이렇게 물에 다니면 안 무섭냐고, 미친 거 아니냐고 그러는데 너무 재밌어요. 지금 밤에 나오면은 궁금하잖아요. 낮에와는 또 다른 세상. 밤에는 과연 어떤 물고기가 나올까? 확실히 틀려요. 같은 포인트, 같은 곳이라도 시간에 따라서 이 돌 속 깊숙이 있던 물고기들이 나오는데 완전 틀립니다. 잡았어. 어? 잠깐만. 잡았습니다. 동사리. <laughs> 아, 그럼 머리를 돌려야죠. 아, 이게 힘드네. 꿰미까지 같이 하고 있으니까. 우자. 아, 불탕 막아. 들어왔어. 들어왔어. 아이고, 자, 사이즈 괜찮은 동사리 잡았습니다. 야, 꿰미가 점점 저거 하는데 <laughs> 오늘 생각지도 않게 많이 잡네. 야, 이 메기가 콘크리트 사이에 있습니다, 지금. 야, 미쳤네? 잠깐만. 이게 뭔 일이야?
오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들어왔다. 야, 씨, 미쳤네. 이야, 메기가 있네, 메기가. 와, <laughs> 대박이다. 오, 씨. 암놈이야, 순놈이야. 아, 콘크리트 사이에 메기가 있어요. 자, 오늘 조과는 이렇습니다. 자, 메기 한 마리, 꺽지. 자, 요렇게. 아이고, 좋아요. 요 며칠 전 그 북한강 어부 후배가 준 블루길, 요걸로 찜을 해서 먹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무청을 깔고요. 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좀 뿌렸어요. 거기에 민물고기로 조림만 하다가 요렇게 또 외래어종으로. 자, 블루길 조림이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요 잣, 가평 명물 잣. 자, 일명 블루길 잣 조림. 자, 블루길 잣 조림이 완성이 됐습니다. 또 막걸리 한잔 하셔야죠.
오늘 한 잔 먹었지.
이 블루길이 음. 양념 안 하고 그냥 먹으면은 음. 아무 맛도 안 나요.
이게 이- 이- 이제 어룡이야? 어, 어종이야?
<laughs> 네. 외, 외제가 아니라 외래어종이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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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래종. 응.
네. 근데 이게 맛있어요. 전 사람들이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요.
난 처음 봤어, 이거 처음 봐.
네. 이게 강에서 잡은 거라서.
저거, 저, 응.
네.
그,
요 잣은 친구가 그 딴 거 그거예요.
음, 음,
잣까지 좀 곁들여 가지고 이게 담백해요, 고기가.
음. 내 처음 먹어보니까, 음,
네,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요렇게 잣 몇 알 올라간. 잔뼈가 없죠?
음,
잔뼈가 없어요, 이게. 이 블루길이 굉장히 맛있는 고기예요. 근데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요.
음, 맛있다.
음, 칼칼하니.
음, 한 입 먹자.
예.
아,
아, 시원하다. 요 속살이 하얗네요. 블루길 속살.
음,
가시 몇 개 빼고요. 이게 크기에 비해서 살이 되게 많아요.
음.
음,
이거 다 큰 거예요? 다 큰 게 또 있어?
제일 커봐야 손바닥만 해요.
예.
예, 그게 크진 않아요.
음.
근데 크기에 비해서 이 살 수율이 되게 좋아요.
이게 저, 우리나라 고기 제 잡아먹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 <laughs> 네.
그러니까 그러는 거야.
네, 금방 커요, 그리고. 어, 진짜 맛있네요.
음, 맛있어.
네. 이게 애들도 좋아해요. 튀겨주면.
음, 음,
담백에다가 요 밑에 있는 거, 제 무하고 요게 또 맛있을 것 같아요.
음,
감자.
음,
간이 뱄어요?
음. 감자.
네.
아, 음, 맞아.
아.
맛있다.
네. 그 무청도 한번 드셔보세요. 요거 진짜 무청은 밥에다 먹어야지 될 것 같아요.
어. 물론 가위로 잘랐어야지. 어.
네. 아, 요거 흰 쌀밥이
음,
무청에다가 요 감자까지 해서.
음, 음, 아, 어, 아,
음. 아우, 막걸리도 다네요, 달아, 막걸리가.
음,
어, 그 후배한테, 후배한테, 그 어부하는 후배한테 블루길 좀 가끔 달라 그래야겠어요.
응, 음, <laughs> 음.
<laughs> 예. 맛있는데요? 오늘 튀겨 먹어도 맛있어요.
걘 뭘로 잡아?
그걸, <clears throat> 그 허가받고 정치망으로.
응, 음.
여름에 많이 잡힌대요.
정치방에, 음.
예.
별거 다 들어가지, 정치방에.
예. 어, 봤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, 잡는 거.
음,
자, 그리고 요 위에 올린 잣은 제 친구가 직접 잣밭을 사가지고 그 자기가 채취를 해가지고 본인이 기계에다가 탈, 탈곡이라고 해야 되나? 까가지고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요즘 상호명은 안 써 있는데 제가 댓글이나 여기다 자막에다 놓을 테니까 제가 보증합니다. 가평 코난이 보증하는 요 잣. 이 구매하시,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 전화하시면은 친절하게 요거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가평잣 요거 해서 요 위에 얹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그죠? 예.
음, 음, 음.
자, 아버지랑 이렇게 휴일에 블루길, 그 토종 민물고기는 아니지만은 정말 담백하고 맛있는 블루길에 막걸리 한잔 했습니다. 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